안녕하세요. 십일월 칠일이죠. 네, 리플 스웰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전에 리플 분석을 올릴 때 리플이 <laughs> 아니라 BITCOIN이라고 했던 점은 사과드리는 바입니다. 같이 볼게요. 자, 일단은 전에 말씀드렸던 라인이 음, 깨고 올라갔어요. 삼백오십 원, 삼백오십일 원 라인을 치고 올라갔다가 오늘 어디야? 삼백육십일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야, 이게 무슨 떡, 떡락이란 말인가. 네, 완벽하게 지금 떨어졌죠. 그래서 일단은 좀 이제 이 그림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그림이긴 했는데 한 번쯤 나올 만한 그림이긴 했어요. 그 말했던 그림이죠. 요거 올라갔다가 히히힝 하고 떨어뜨려 가지고 다 팔아라, 다 팔아라 해놓고 다 팔면 매집을 하고 쏘는 그림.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는 적당한 그림이긴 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음, 이제 요 아래, 요 아래 라인이죠. 여기 삼백사십 원. 여기가 깨지면은 이제 좀 위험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백사십 원 라인이 깨지면 일단은 위쪽에 이렇게 만들어놨던 저점을 높여놓은 그림이 깨지기 때문에 요 그림은 솔직히 조금 위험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음, 요 부분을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봅시다. 일단 자, 스웰의 영향으로 계속적인 상승이 왔습니다. 그리고 한번 식혔어요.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하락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다른 의미로 봤을 때 지표를 식혔다고 볼 수 있는 위치라고 저는 가능, 어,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지표를 한번 올렸다가 여기서 식혔어요. 식혔어요. 근데 장기적인 그림에서 가격대가 떨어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표를 식혔는데 장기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 결국에는 그만큼 사는 사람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올라갔는데 여기서 분명히 이제 크로스, 어, 골든 크로스 났죠. 너 빨간색이 두꺼워지죠. 근데 보면은 얘는 내려갔어요. 이건 뭐다? 일단은 어느 정도 매집 가능성을 보는 것이 유리하다. 왜냐하면 여기서 내려온 물량을 다 받아 먹었을 가능성이 어느 정도 크게 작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원 포인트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요 라인, 음, 어디야? 삼백사십육 원인데요. 삼백사십육 원 부근에서 일단은 한번 받아볼만 해요. 받아보되 여기서 전저점이 깨지면 던지는 걸로 하시고 들어가실 수도 있다. 여기는 원, 원 패턴으로, 예, 여기 라인에서 받고 여기가 깨지거나 아니면 이 저점을 갱신하는 그림, 뭐 여기, 여기를 잡으셔도 되겠죠. 뭐 이건 포인트는 좀 여러 가지긴 한데 여기를 저점으로 잡을 건지, 여기 이 라인을 깨고 내려가면 나는 버린다, 여기만 버린다, 아니면 여기 삼백사십 원이 깨지면 버린다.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돼요. 일 번 선택, 이 번 선택, 삼 번 선택. 예, 리스크는 요게 제일 짧죠. 예, 리스크는 제일 짧고 그 대신에 어, 요게 가능성은 이제 휩소가 오더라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얘가 가장 안전하기는 해요. 삼 번이. 그래서 삼백사십 원을 깨지 않는다는 게 가장 중요하고, 최소한 요 라인, 요 흰색 라인이 있거든요. 이거는 어느 지표에서 보시면 되느냐?
지표에 들어가셔서 어, 트레이딩 뷰예요. 트레이딩 뷰 지표에 들어가셔서 엠에이 치고 에스알 스크립트를 치시면 푸시케카이라는 사람, 푸시케입니다. 사이, 사이크 아닙니다. 푸시케, 푸시케입니다. 푸시케카이라는 사람이 만든 엠에이 스크립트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키시면 이게 나옵니다. 요 선을 중심으로 요 선보다 위쪽에 있는지 아래쪽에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일단은 좀 좋은 그림이긴 했어요. 어제까지가. 음, 제가 생각했던 그림대로 갔어요. 여기까지. 근데 요, 요, 요 음봉은 조금 이른, 성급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갈 줄 알았는데 조금 성급하게 와서 살짝 리스크는 있어 보이긴 하는데 뭐 아직까지 나쁘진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한 방에 쏟았죠. 한 방에. 뭐야 이건. 어, 무슨 근, 근본도 없어. 근본도. 자, 근본 없이 쏟은 건데, 자, 이제 봅시다. 그러면 이제 짧은 시간대로 한번 봐볼게요. 우리는 이제 긴 시간대 봐봤자 소용도 없고 짧은 시간대로 봅시다. 자, 이평선들이 지금 옹기종기 옹기종기 모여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평선 얘기를 하는데, 어, BITCOIN 얘기할 때도 옹, 비, 어, 얘기했죠. 이평선 얘기를. 이제 한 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 이평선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다. 와, 여기는 다 지지 구간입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평선들이 많이 모여있는 위치는 이평선 아래로 뚫고 내려가기 전까지는, 내려가서 아래쪽으로 가기 전까지는 강한 지지 구간으로 발현, 발현됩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지지 구간이에요. 지지 구간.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삼백사십 원 얘기한 이유가 그거예요. 어, 여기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내려와서 여기를 터치하고도 올라가는 힘이 없다면 그 경우에는 뭐 내려가는 힘이 커지겠죠. 하지만 이평선이 지금 엄청 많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아직까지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음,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일 대일 하락을 했네요. 여기서 네, 올라갔다가 요만큼 몇 시간, 이게 불과 여덟 시간 만에 일어난 일인데, 어, 이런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음, 매수하실 분들은 한번 매수를 해보고 홀딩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스탑은 삼백사십 원 잡고 홀딩을 한번 해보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큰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음, 일봉상은 좀 좋은 그림이긴 한데 한 시간 단기봉상으로는 그렇게 그닥 좋지는 않아요. 어, 단기봉상으로는 조금 아래쪽으로 빠지는 경향이 있는 그림이긴 한데 일단 아래쪽에 지지라인이 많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 그렸다고 하더라도 지지받을 확률이 높다고 저는 일단 판단을 하고, 여기 라인 맨 아랫라인 부근에서는 일단 지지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삼백사십이 원 정도 라인에서는 지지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좀 해보는 바입니다. 음, 그렇네요. 어, 한 번에 훅 쏟아서, 음, 저도 이걸 뭐라고 할 수 없는데, 어차피 이거는 스웰 빔이라, 스웰 올라갔을 때 상승 효과에 내려갈 하락 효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매집 효과라고 볼 수 있는데, 왜냐면 저점을 안 깼단 말이에요. 저점을. 정말 내려가는 그림이었다면 요 저점들이 깨졌을 거예요. 근데 깨질, 아직, 아직은 깨진 않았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유효하다. 모든 그림들은 유효한 것 같다. 예. 저점이 계속적으로 높아졌는데 뭐 이 정도 그림이면 아직까지 상승 가능성을 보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그림은 뭐 일단은 홀딩해 보자. 대신에 조금 그림 바뀌었죠. 여기서 여기를 지켜주는 게 삼백오십삼 원 지켜주는 게 가장 주, 중요했을 텐데 삼백오십삼 원을 보시다시피 한 번밖에 지지를 못 해줬어요. 지지받고 바로 내려와서 살짝 그림이 이제 요 우리가 그렸던 <clears throat> 수렴 형태는 이제 좀 벗어난 그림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채널이 하나가 만들어져 버린 것 같은데 대충 봐도 뭔가 하나 채널, 채널이 보이죠. 네, 눈에 채널이 보이시는 분들은 어, 하산하셔도 됩니다. 대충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어디 이런 식으로 채널이 하나가 대충 보입니다. 이런 식의 채널이 어, 저점이 안 잡혀. 이런 식의 채널이 하나 보이는데 이 채널을 중심으로 해서 음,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를 좀 이제 봐야 되겠네요. 지금부터는. 예. 이 채널을 다시 채널 중간값으로 올라왔다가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는지 여부도 봐야 될 것 같고, 어, 스웰이 뭐, 아, 스웰이 오늘 끝나는 게 아니고 내일 끝나잖아요. 예, 내일까지 일단 이 그림을 보면서 어, 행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매수 위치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크게 봤을 때 뭐 훅 떨어질 가능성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아직까지 버틸 것 같다는 생각이 한 육십 퍼센트? 네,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어, 일단 조금 베팅하는 자리긴 해요. 여기도 이제 베팅하는 자리가 됐는데 베팅을 좀 해볼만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베팅, 베팅을 하세요. 베팅. 베팅을 잘하면 크게 먹을 수 있고 망하면 망하는 자리다. 그러니까 스탑은 짧게 삼백사십 그 정도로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다른 거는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서 지켜주고 어떤 흐름을 나오는지 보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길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이렇게 어, 한 시간 봉상으로는 아직까지 조금 애매모호하지만 애매모호하지만 애매모호 <laughs> 애매모호가 아니고 애매모호죠. 애매모호하지만 아래쪽에는 일단 지지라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쉽게 뚫릴 것 같진 않다. 일단 스웰 올린 것만큼만 내렸고 거기서 사람들이 실망 매물이 나오는 걸 전부 받아 먹은 형태다. 실망 매물 전부 먹었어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한 번 더 여기서 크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을 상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시간 봉. 네, 네 시간 봉도 마찬가지죠. 음, 굉장히 크게 올렸고 그거보다 많은 물량을 받아 먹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거는 매집봉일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 네, 그 부분까지 생각을 하시고 네 시간 봉으로 하면 보면은 현재 실질적으로는 전부 이평선들이 다 올라갔어요. 이평선들이 전부 올라가는 그림이에요. 희한하게도.
분명히 다 쏟아냈는데 이평선들은 허벌떡 허벌떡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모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한번 속아보, 리또속 리또속 하지만 리또속 한 번 더 속아봅시다. 네, 한 번 더 속아봐도 되지 않나 싶어요. 예, 대신에 스탑은 확실히 잡으시고 팔백사, 삼백사십 원 스탑 아니면 혹은 삼백삼십육 원. 제가 추천하고 싶은 삼, 개인적인 라인은 어, 삼백삼십육 원 정도, 삼백삼십오 원 이 정도 좀 손실이 좀 클 수도 있는데 이 부분도 괜찮은 라인인 것 같아요. 삼백사십 원 아니면 삼백삼십오 원 정도 라인에서 스탑을 걸고 음, 가-, 유지를 하는 게 그나마 낫지 않을까 싶어요. 요 라인을 깨고 내려간다는 건 완전히 하방 추세로 간다는 걸로 보-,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위쪽에서 매매를 해서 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리플, 그러니까 스웰이 있을 때 그날 당장 있을 거라 생각 안 해요. 그래서 뒤, 뒤쪽으로 가서 크게 쏠 수 있기 때문에 음, 이런 거 생각하면 여기까지도 삼백삼십오 원까지도 괜찮은 라인 다 보입니다. 네, 이 정도 생각하고 움직이시고, 오늘은 좀 봐야 돼요. 이게 이렇게 떨어졌다고 해서 완전히 이제 하락으로 바뀌었다라고 말하기는 힘들다. 약간 베팅 구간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 지금부터 움직임을 보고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므로 저는 내일도 아마도 리플을 올려드릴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고요. 가능하면, 음, 여기서 이제 뭐 물량을 못 털으신 분들은 한번 기도도 해, 해보시고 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죠. 네, 다 해보고 오백 원 갈 수 있게 바라면서 이번 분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분함이었습니다.